백 세 시대를 맞이하여 배우자 사망시까지 국가에서 매달 지급하는 부동산연금을 소개합니다. 국민연금과 달리 부동산연금이란 주택연금, 농지연금, 산지연금을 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배우자가 백이십 세 사망시까지 국가에서 지급을 보장하는 부동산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특강을 준비하였습니다. 주택연금으로 이백만 원, 농지연금으로 삼백만 원, 산지연금으로 사백만 원, 매달 구백만 원 이상 연금을 수령하는 특강입니다. 세 명 특강 강사로는 주택농지산지연금의 저자 이호근 부동산 연금 박사와 연금에 적합한 낙찰, 임박한 우량 경공매물건을 추천해줄 법학박사 황경진 경매학원장, 트러스톤 자산운용의 연금포럼 대표 강창희 대표를 초청하여 황경진 경매티비에서 스마트폰, 피씨로 전국 자택에서 편안하게 칠 일간 반복 수강되는 온라인과 창원 황경진 경매학원에서 오프라인 강좌를 동시 준비하였습니다. 연금특강 문의처는 공일공 팔칠육오 사일삼칠 문의하세요.